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이 한국 영화는 어벤져스보다 다층적이고 스타워즈보다 서사적이다라며 포브스가 극찬한 K영화를 소개하고 이 영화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한류 소식이 아닌 내란 사태 관련 잡소리를 좀 길게 시작하겠습니다. 매번 이야기하지만 이 잡소리가 싫으신 분들은 유튜브에는 엄청나게 많은 한류 반응 채널이 있습니다. 그쪽 채널에 가셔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내란 수괴가 오늘 체포되고 모두들 기쁜 마음이 있겠지만 하도 이상한 짓을 많이 하는 인간이라 오늘도 조사를 다 받고 구치소로 가지 않고 관저로 돌아가겠다고 진상을 필까봐 이런 걱정까지 하게 만듭니다. 정말 쇠뇌라는 것이 무섭습니다. 마치 오늘 소개할 영화처럼 외계인이 지구로 와서 인간의 머릿속에 외계인 범죄자들을 심어 놓은 것처럼 정말 정상인이라면 절대 세뇌될 수 없는 비정상적인 부정선거론과 종북 반국가 세력 프레임에 얼마나 머리가 나쁘면 넘어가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도대체 어떤 나라가 부정선거를 17가지 방법으로 바꿔가며 하고 또 누가 우리보다 찢어지게 가난하고 자유가 없는 북한을 추종한다고 생각할까요? 저들이 말하는 부정선거 방법이 확실한 한 가지로 이루어졌다면 국민들이 모두 믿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은 한 가지가 가짜로 증명되면 또 다른 음모론을 만들어낸 것이 무려 17가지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저들의 말처럼 간첩이 그렇게 많다면 왜 경찰과 국정원은 잡지 않고 가만히 있을까요? 얼마나 간첩이 없으면 지난 박근혜 정부 때는 평범한 국민을 간첩으로 조작까지 했을까요? 이런 엉터리 논리를 믿는 극우일베들을 보면 영화 외계 플러스인 속 외계인들이 머릿속에 외계인 범죄자를 심어놓은 것이 아닌가 어이없는 생각까지 할 정도로 그들의 무식함에 혀를 내두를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저들이 북한이나 일본에서 파견되어 우리나라를 망하게 만들기로 작정한 북한 간첩이나 일본 간첩이 아닌가 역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미국 백악관에서 공식 브리핑이 나왔습니다. 미국은 한국의 법치를 존중하고 한국 국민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이 내란 수괴를 처음부터 벌였는데 그들은 여전히 미국 국기를 흔들고 자빠졌습니다. 이제는 트럼프가 집권하면 내란 수괴를 구해줄 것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럼 극우일베들은 미국 간첩인가? 미국에서 한국을 미국의 식민지로 만들기 위해 포섭된 미국 간첩인가? 그러니 맨날 한국 경찰에 신고하는 게 아니라 모국인 미국의 CIA에 신고한다는 타령을 하고 자빠진 것 아니겠습니까?
극우일베들이 어느 나라든 간첩이 확실한 게 내란수괴 때문에 우리나라 경제가 폭망하고 있는데도 내란수괴만을 구하기에 열을 올립니다. 각설하고 NETFLIX에 올라오자마자 시즌2가 2위까지 오르고 시즌1까지 역주행하는 외계 플러스인에 대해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눈이 낮은 건지 아니면 한국 시청자들이 눈이 높은 것인지 한국 SF 영화 중 정말 저평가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영화가 두 작품이 있습니다. 그 작품은 마녀 시리즈와 외계 플러스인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할리우드 영화를 제외하고 이 두 SF 영화보다 뛰어난 다른 나라 영화가 있을까 생각해보면 없습니다. 걸음마 단계에 있는 한국 SF 영화를 보고 뛰거나 날라고 하는 시청자들을 자주 봅니다. 결국 SF의 힘은 VFX 기술이고 이 기술이 영화에 충분히 구현되려면 자본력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할리우드와 우리나라의 SF 영화의 제작비 차이를 생각하면 우리나라 SF의 수준은 경이적입니다. 어쨌든 이번에 외계 플러스인을 극찬하며 재조명하는 포브스 기사가 올라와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판타지, SF, 액션, 코미디의 괴기한 혼합물 팬이라면 외계 플러스인 2부작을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 영화 외계 플러스인은 네 가지 장르를 가능한 가장 좋은 방식으로 혼합한 터무니없이 재미있는 시간점프 모험이지만 단독으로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후속작을 요구하는 오픈 결말로 끝나기 때문에 외계 플러스인 시즌2를 리뷰할 기회가 생기자 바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 영화가 스토리를 어떻게 마무리할지 궁금해서 기다릴 수 없었고 마침내 볼 기회를 얻은 후에 실망시키지 않았다고 보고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외계 플러스인 시즌2는 최동훈이 각본을 쓰고 감독을 맡았으며 류준열, 김태리, 김우빈, 이하늬, 염정아, 조우진이 출연합니다. 놀랍지 않게도 이 영화는 오리지널 시즌1이 끝난 바로 그 자리에서 시작합니다. 이 영화는 마침내 디바인 블레이드라는 외계 유물을 얻은 이하늬라는 젊은 여성을 따라가며 이제 신비로운 마법사의 도움과 약간의 SF 기술과 함께 그녀는 사악한 외계인 무리가 지구를 terraforming하고 그 과정에서 인류 전체를 학살하는 것을 막기 위해 자신의 시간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외계 플러스인 시즌2에 대한 제 생각을 이야기하기 전에 여러분 중 일부가 궁금해할 질문에 답하고 싶습니다. 원작 외계 플러스인 시즌1을 보지 않았는데 이 영화를 볼 수 있을까요? 그렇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합니다. 한편으로 이 속편은 첫 번째 영화의 간략한 요약으로 시작하므로 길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원작 시즌1을 먼저 볼 수 있다면 저는 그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첫 번째 부분이 설정이었다면 두 번째 부분은 보상입니다. 물론 위에서 언급했듯이 이 시리즈는 부자연스럽게 두 부분으로 나뉘지만 보상이 이렇게 재밌을 때 누가 불평할 수 있을까요?
모든 시퀀스는 현대 할리우드 블록버스터에 필적하는 최후의 저항으로 이어집니다. 카메라는 영웅들이 다양한 마법과 로봇 기술을 사용하여 외계인을 물리치는 전장을 헤엄칩니다. 이 영화는 솔직히 어벤져스보다 다층적이고 스타워즈보다 더 서사적입니다. 특히 이 영화의 장르 혼합은 어떤 할리우드 SF 영화보다 뛰어납니다. 이제 한국 영화는 소재 면에서 할리우드를 앞서가고 있습니다. 디지털로 제작된 이 one take는 영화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여러 시퀀스를 통해 각 영웅이 빛날 수 있습니다. 전시된 기술은 모든 것을 깔끔하고 따라가기 쉽게 유지합니다. 이 모든 것이 감정적으로 감동적인 해피엔딩으로 절정에 이릅니다. 심지어 영웅들이 타임라인을 넘나드는 종결, 이별 장면도 여행 전의 경험 덕분에 강렬합니다. 무룩은 과거로 돌아가야 하지만 이안으로 돌아가 관계를 새롭게 하는 방법을 찾습니다. 썬더는 자신의 우주선에 갇힌 외계인과 함께 떠나야 합니다. 썬더는 가드를 흉내내어 이안에게 기억과 그녀의 아버지의 일부를 선물합니다. 로이 오빈스의 In Dreams가 배경에서 흐르는 가운데 김우빈이 화면을 가로질러 거만하게 걸어가는 모습은 이런 유형의 영화를 완벽하게 표현합니다. 전반적으로 외계 플러스인 시즌2는 스타일과 규모로 가장 잘하는 것을 하는 대규모 블록버스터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다음은 외계 플러스인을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외계 플러스 시즌1은 저를 즉시 사로잡았고 시즌2는 정말 제게 딱 맞았습니다. 영화를 경외감에 차서 보는 동안 화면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흥분해서 계속 발을 구르고 장면의 코미디에 마음껏 웃고 로맨틱한 장면에 가슴이 설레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영화에는 모든 것이 다 들어 있었습니다. 스토리라인이 간단한 것이 좋았고 영화 시작 부분의 요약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보통 영화 리뷰를 하지 않지만 이 영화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캐릭터들의 대사 전달과 연기에서 모두 훌륭했습니다. 칭찬합니다. 대단합니다. 평점은 신경 쓰지 마세요. 이 영화는 정말 훌륭해요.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히 몰입했어요. 모든 게 다 좋았어요. 그리고 줄거리 전개와 다른 모든 게 완벽하다고 생각해요. 잘했어요, 한국. 할리우드 SF 영화보다 낫습니다. 꼭 봐야 할 영화, 이걸 지옥처럼 기다렸는데 이제 끝내고 너무 기뻐요. 모든 배우가 100%를 다했고 스토리라인이 훌륭했고 대사도 재밌어서 계속 몰입을 했어요. 와, 멋진 경험이었습니다. 시간여행과 외계인 침공을 결합한 놀라운 아이디어, 멋진 컴퓨터 그래픽, 1부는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2부는 재미있게 봤습니다.
마침내 거의 1년을 기다린 끝에 시즌2를 다 봤습니다. 실망스럽지 않습니다. 드라마 훌륭한 캐스트에 너무 많은 사랑을 보냅니다. 김태리 드라마 영화는 모두 너무 좋아요. 정말 좋아요. 소름이 돋아요. 시즌1을 본 후 기다렸는데 정말 훌륭해요. 엄청난 액션과 함께 완전히 스릴 넘치는 시간여행. 평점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 영화는 처음부터 끝까지 재밌었어요. 두 부분 모두 정말 즐거웠어요. 이 영화 정말 좋았어요. 정말 훌륭하고 매우 만족스러운 결말이었어요. 슬픈 엔딩이었는데 꼭 보시길 추천해요. 최고예요. 제가 본 최고의 한국 영화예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여행 영화예요. 시즌3 제발 부탁드려요. 너무 많은 반전과 전환이 있어요. 정말 좋았어요. 액션, 플롯 모든 게 완벽해요. 한마디로 이 영화는 스토리라인이 좋고 정말 좋은 영화예요. 응답하라 1988부터 류준열 팬이고 미스터 션샤인의 김태리 팬이고 학교 2013의 김우빈 팬입니다. 제 관점에서는 연기의 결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스토리라인도 너무 과장되거나 늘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영화의 스토리라인은 복잡하며 시간여행, 외계인 침략, 현재와 고려왕조의 혼합이 포함됩니다. 왜 이렇게 과소평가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방금 봤는데 이 영화는 정말 좋았습니다. 이거 정말 대단했어요. 정말 좋았어요. 오늘 하루가 즐거워졌어요. 나는 썬더에 반해 있어. 두 마법사가 제 관심을 훔쳐갔어요. 줄거리 반전, 제가 알아야 할 것을 정확히 알고 있다고 생각하며 들어왔는데 와우, 2부가 1부보다 좋습니다. 이 작품의 현대세계 장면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이걸 보고 눈물이 날 줄은 몰랐네요. 왜 그렇게 슬펐는지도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많이 울었을까? 특히 마지막 OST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는 달콤하면서도 씁쓸했어요. 정말 대단한 반전이네요. 정말 좋았어요. 안녕 할리우드, 제발 이 영화를 보고 배우세요. 맞아요. 슬프게도 할리우드는 이제 그럴 수 없어요. 한국 영화에 완전 밀리고 있어요.
첫 번째 영화 좋아했고 두 번째 영화도 좋아해요. 세 번째 영화도 정말 기대돼요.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역사, 외계인, 공상과학, 판타지, 액션 장르의 기발한 융합에 코미디와 동지애가 더해져 매우 재미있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훌륭한 제작과 특수효과, 더 일관된 스토리텔링에 더 나은 pacing, 만족스러운 액션이 가득한 장면과 스타가 가득한 캐스트가 압권입니다. 재미있고 기발한 여행. 이 영화는 마블이 좋은 영화를 만들던 시절을 떠올리게 합니다. 3부가 정말 필요해요. 이 한국 어벤져스는 계속되어야 하고 큰 프랜차이즈가 되어야 해요. 나도 그러고 싶지만 안타깝게도 흥행 성적이 실망스러워서 안 될 것 같아요. 영화가 미국을 포함한 모든 나라에서 개봉되지 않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아, 진짜요. 슬프네요. 사람들이 한국식 대작 SF 영화에 준비가 안 된 모양이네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영화는 저도 정말 재밌게 봤지만 한국에서는 크게 히트하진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뒤늦게 이렇게 미국의 언론이나 시청자들이 이 영화를 재평가하는 것을 보니 흥미롭습니다. 한국의 SF 영화의 발전을 위해서는 조금은 모자라더라도 SF 영화에 도전하는 한국 영화인들을 아직은 응원이 필요할 때인 것 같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